자, 우리 이제 뱃속에 곧 태어날 우리 동생들을 축하해주고 환영하는 마음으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비오니 새로운 생명의 탄생을 위하여 겸손되이 청하는 이 부부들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하느님께서는 당신의 모상대로 인간을 지으셨으나 인간은 죄로 인해 그 모상을 잃어버리고 말았나이다. 자, 우리 친구들 준비한 거 있죠? 있어, 니네 준비한 거. 몇 번이죠? 몇 번?
189번.
몇 쪽? 얘기해줘.
성가 189번 부르겠습니다.
아주 먼 옛날 하늘에서는 당신을 향한 계획 있었죠. 하느님께서 바라보시며 좋았더라고 말씀하셨네. 이 세상 그 무엇보다 귀하게 나의 손으로 창조하였노라. 내가 너로 인하여 기뻐하노라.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사랑해요. 럭키 축복해요. 이브 당신의 마음에 우리의 사랑을 드려요.
사랑해요. 럭키 축복해요. 이브 당신의 마음에 우리의 사랑을 드려요.
축하합니다. 네, 자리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어떻게 우리 친구들 선물이 너무 고마워서 우리 이모들이 다 눈물을 흘리네요. 자, 모두 일어나세요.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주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박해자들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의 고통을 기꺼이 받으시고 인류를 구원하셨으니 여기 모인 주님의 가족을 돌보아 주소서. 성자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